생일 파티 아무.
아, 맞아, 맞아. 귀여워.
와.
화이팅.
파이팅.
팅 갑시다. 인방 갑시다.
인베는 절대 안 올 거긴 하지만 한번 보고.
네.
나랑 내가 저기 그 정글이나 여기 아무튼 여기에 좀 와드 받긴 해야 돼. 상대 그 루트는 봐야 되니까.
응, 맞아.
아마 이쪽으로는 절대 안 들어올 것 같은데 갈리오
아니 그래도 봐. 그래도 봐. 만약이라는 게 있어.
오케이. 만약에. 어, 뭐야?
어, 뭐야?
꺼지다. 꺼져, 꺼져.
룬 잘못 드셨나?
왜 인게임 이슈?
이슈?
자,
어, 뭐야.
볼베 여기 있어?
여기 볼리베어?
아마 여기 와닿을 거예요, 이분이.
프람 여기로 합류하고 상대 스타트만 보자.
와드 아래에 박을 데 있어?
네, 같이 가면 돼.
못 박을 것 같은데 이거?
같이 시간 되면
우리 이거 시장 못 봐주겠다.
아, 이거
여기까지 들어가.
순아야.
같이 가, 그러면.
이거
따윤이
응,
여기까지 들어가야 될 듯?
형이랑 프람이랑
밑에 보면 돼. 괜찮아.
미패를 봐야 돼.
한 1분 20초에서 30초 때 들어가자. 20초?
1분 30초에 들어가면 너무 늦어.
아, 그러면 10초?
1분 지금.
오케이, 지금.
이니시 해줘야 돼, 이니시 해줘야 돼서.
박아줘, 박아. 한 명 박아줘. 나 딴 데 박아야 돼.
내가 내가.
내가 박게, 내가 박게, 내가 박게.
아! 두 개 박은 것 같은데?
아!
어, 두 개다, 두 개다.
아, 이거 딱
괜찮아,
두 개 박았어.
정합시다.
괜찮아. 어, 아,
어, 뭐야?
아, 왜 리본?
아, 아, 너무
아.
아, 네.
끊긴다고.
네.
지?
나갑시다. 나갑시다.
네네, 나갈게요.
네, 다 나갑시다.
어, 왜?
네.
아, 이게 그 너무 렉
리방 하신대요.
리방하시.
걸린대요. 그치? 클라 렉 걸린 것 같은데.
와드 게이득이다.
그
우리 와드
나 스프로
룩삼님 프레시 때문인가?
2개 썼는데.
TV 먹었는데.
하나.
갑시다.
네.
추로셔.
미리 보는 3.4위전 수준으로 다들 보고 있는데 탐노민각도 좀 보고
하하.
파이팅.
잘해보십쇼 재환쿤.
네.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살기만 해봐.
이거 피 많이 없거든, 볼베?
그거 할 거 같으면 잡으면은 야, 나 안 갈게. 오케이. 오케이. 야, 갈리오 가지마. 이거 늦었어.
나이스.
어, 잡았어.
너무 늦었어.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살리, 살리.
nice.
나이스.
요거 한 라인만 같이 밀어주고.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어, 저 내려갈게요.
어?
네.
어, 무무 봐줘, 다이애나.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무무.
모모.
무무 노플이잖아.
타릭 올라간다. 타릭 올라간다.
야, 무무 물게, 무무 물게, 무무 물게.
야, 보고 있을게, 보고 있을게.
이거 봐라, 평타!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여기 위쪽 잡았어, 위쪽 잡았어. 전령 친다. 전령 먹어, 전령 먹어.
좋아, 좋아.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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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전령, 전령, 전령.
아무 무도공, 아무 무도공, 아무 무도공.
쭉 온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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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다 왔다, 다 왔다, 다. 먹고 빼, 먹고 빼, 먹고 빼. 이거 빨리 뽑기로 하고, 이거 넘어가. 빨리 뽑기 하고 넘어가, 넘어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아, 어쩔 수 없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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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W 각이 안
여기까지, 여기까지.
살기만 해, 살기만
돼서.
나이스, 나이스.
해.
아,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Good.
아, 큰일 날 뻔했다.
이거 한번 되나?
내진탐 들어가.
한번 되나?
다 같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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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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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물어, 물어,
갈리오 나
내 신탕 붙였음, 내 신탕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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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0이다.
붙였음.
자, 다리
돼.
내 신탕 붙였음.
교정, 다리 교정, 그리고 다리 교정.
에, 궁 빼고, 궁 빼고, 궁 빼고, 천천히 궁 빼고.
나도 갈게.
오케이. 뒤로 살짝 빠지는 중.
앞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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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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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릭.
내 신탕, 내 신탕, 내 신탕.
구해줘.
내 신탕.
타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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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릭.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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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아무무까지 왔다, 아무무까지 왔다.
천천히, 천천히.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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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Bottom 이거 하나 더 받게 해주고.
이거 지우고.
오케이.
잡겠는데?
라인 끝까지, 앞자리 여기까지 와서 봐봐.
네, 여기다 핑 하나 박을게.
나도 크게 봐봐.
나이스.
나이스. 핑아, 여기, 여기.
나이스, 뭐야.
아, 여기 거기다가 알았어.
이거 시야 먹어, 시야 먹어. 여기랑 여기 먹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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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드 하나.
여기다가. 아, 오케이.
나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갈게, 갈게, 갈게. 갈 수 있어, 나. 가자, 가자.
가게, 가게, 가게. 타릭 내려가는 중.
2대 이기지 않나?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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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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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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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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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붙어 있을게, 내가 붙어 있을게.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오케이. 이제 내려가자, 내려가자.
오케이, 오케이. 애쉬 궁 썼어요, 애쉬 궁 썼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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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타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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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릭. 타릭이랑
되나?
다리 꼈어.
와, 야, 야, 야.
타릭 잡았다, 잡았다.
아이고.
잡고, 잡고 빼, 잡고 빼. 안 돼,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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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빼.
못 잡았다.
빠져,
빠져야
그냥 빼, 그냥 빼. 쭉 빼, 쭉 빼.
빠져, 빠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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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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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 텔 있어, 텔 있어.
이거 좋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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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견제만 가능해요? 따윤이 형?
일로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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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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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조금씩 더 견제해도 돼, 이거. 나 텔 있다, 나 텔 있다.
Q만, Q만, Q만. Q만 여기다가 용가리에 Q만.
스틸 할만해, 스틸 할만해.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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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미안, 미안. 아, 이거, 타이밍 다
아, 이거
아이고.
아,
아, 괜히 들어갔다.
자, 자, 잘했다, 잘했다.
아, 이거
노려볼만 했어요.
네?
걸만해? 걸만해?
맞아,
바로, 바로,
걸었어? 나
맞췄어.
바로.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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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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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계속 가도 돼,
오케이, 타릭, 타릭, 타릭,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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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도 돼, 가도 돼.
타릭. 내 진짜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플라도 빼, 플라도 빼. 됐어, 됐어. 여기까지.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타워 밀어, 미드 타워 밀어, 미드 타워 밀어.
mid 타워, mid 타워. 잘 걸었다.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플래시라도 빼면 나이스인데, 이거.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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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갈리오, 갈리오, 갈리오.
여기 갈리오, 갈리오, 갈리오.
나이스. 아, 정확 반응 뭐예요, 형? 미쳤네.
나이스, 나이스.
살아가네, 이걸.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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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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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가자.
간주, 간주. 브라움 노궁, 브라움 노궁.
여기, 여기, 애쉬.
오케이, 애쉬 노플, 애쉬 노플.
애쉬도 풀 공 들어가, 공 들어가.
이거부터, 이거부터 갈리오, 갈리오, 갈리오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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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리오부터 봐줘. 갈리오부터.
갈리오 죽여, 갈리오 죽여.
네, 아무무 궁 쓴다. 아무무 궁 쓴다.
갈리오부터 봐줘, 갈리오부터 봐줘.
바루스 디포지션, 바루스 디포지션.
뒤에 빼야 돼, 뒤에 빼야 돼, 뒤에 빼야 돼. 아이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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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가자, 가자, 가자.
아니야, 이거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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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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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할만, 할만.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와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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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내가 애쉬를 못 물었다.
까비, 까비.
위쪽에서 갔어야 되는데 내가 가보지.
아, 이거 갈리오를 못 잡은 게 너무 아깝네. 갈리오 잡고 시작했어야 했어.
아니야, 갈리오 잡았어.
아니, 갈리오 잡긴 잡았는데 날아가기 전에
열리고.
아, 늦게 늦게 잡아가지고.
잡았어야 했는데. 늦게 잡았어.
맞아.
아무무, 아무무.
가져야 돼, 가져야 돼.
갈게, 갈게, 갈게. 한타 열렸다, 한타 열렸다, 한타 열렸다, 한타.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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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오케이,
뒤에, 뒤에 갈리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죽였어?
나 피 안 밀어.
가능해. 아무부터, 아무부터.
나이스.
갈리오, 갈리오, 갈리오,
이거 갈리오 죽이고.
나이스.
갈리오.
그 다음에 이거 볼베.
Nice, nice, nice. 이거 물만해, 물만해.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이거 용가리, 이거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아, 이거 뭐야? 이거 하자.
나 텔 탔다, 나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뛰어가는 중, 뛰어가는 중, 뛰어가는 중.
나 한 번만 내려갔어. 나 한 번만 내려갔어.
오케이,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어, 뭐야.
아무 뭐.
애쉬 탈진, 애쉬 탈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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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갈리오, 갈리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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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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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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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됐어, 됐어, 됐어. 오, nice, nice, nice.
잡았어, 잡았어.
Mid 압박하고 다른 형님 이거 내가 살려줬다.
Nice, nice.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nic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진짜 thank you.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Good, good.
먹어. 먹고 빼, 먹고 빼.
Nice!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이제 부시 선.
여기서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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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여기 부시 장악하자.
쏘고!
볼베 보자.
쏘고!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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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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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헤헤.
Go go go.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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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타리 궁, 타리 궁, 타리 궁.
오케이, 보자, 보자.
다 끌었어, 다 끌었어, 다 끌었어, 다 끌었어, 다 끌었어.
애쉬, 애쉬.
상대. 갈리오, 갈리오.
네, 살짝 빠지고, 살짝 빠지고.
갈리오, 갈리오, 갈리오 물어, 갈리오. 됐다, 됐다, 됐다.
걱정하지 마,
됐다, 이
Mid,
걱정하지 마.
정도만 해, 이 정도만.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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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id 밀자, mid 밀자, mid 밀자, mid 밀자,
Nice, nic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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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mid 밀자.
그래, 볼수 있어.
우리 라인 기다렸다가 다시 top 가면 돼.
또 볼게.
Top 밀어, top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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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 밀어놨다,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다 밀어놨다.
뺐어, 뺐어. 애쉬 no궁, 애쉬
애들 안 보여, 애들
다이애나
no궁.
안 보여.
빠져, 다이애나 빠져.
뒤에 볼베, 뒤에 볼베. 뒤에 볼베.
오케이.
Top 쭉 밀어, top 쭉 밀어, top 쭉 밀어.
아, 밀 거야, 밀 거야, 밀 거야, 밀 거야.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여기까지 가, 여기까지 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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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뺐어, 뺐어, 뺐어.
그냥 가, 가, 그냥 가, 그냥 가.
볼베 노플, 볼베 노플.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Top 밀어, top 밀어, top 밀어, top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인시 걸릴 준비한다. 인시, 인시, 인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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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애쉬 no궁이야, 애쉬 no궁이야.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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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갈리오, 갈리오, 갈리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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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쪼여, 쪼여, 쪼여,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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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무 뭐, 아무 뭐.
쪼여. 싸워야 돼, 싸워야 돼.
빠져, 빠져. 건다, 건다, 건다.
싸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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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울만해.
내진탕, 내진탕, 내진탕.
내진탕, 내진탕.
그렇지, 그렇지.
Nice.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지고, 빠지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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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내진탕. 좋았어. Nice.
GG.
GG!
예.
잘 묶었다. 아, nice. 잘 뺐다.
아, 좋았다.
아,
Nice.
아, 뭐야. C9 원딜, 따요니!
와.
아니, 근데 내가 이거 치속을 몇 판 안 해봐서 많이 미숙했어, 이거.
엄마, 나 커서 백상현형이 될래. 엄마, 나 커서 백상현형이 될래.
야,
엄마, 나 커서 백상현형이 될래.
날 거 내줘.
따요니가 될래.
아,
아주 깔끔했어요. 그 상대편 분에게 긴 말 되시는 분 한 10분에서 20분 정도만 피드백 타임 갖는다고 한 번만 얘기 좀 부탁드립니다.
Nice. 아, 네, 저희 피드백.
와.
승리했으니까 크게 만족은 없는데.
내가 잘 살려볼게. 최대한 거리 안 주면서.
오케이.
그리고 이코 끝나고 바로 수능 갈 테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놀래라.
또 그건가? 클라버건가?
클라버인 것 같은데.
또 렉 걸리신 것 같아.
아, 화장실
아, 네.
아하.
갔대요.
<laughs> 아, 급소변은 인정이지.
아, 예, 예.
예.
화장실, 화장실.
그치, 그거는 갔다 와야죠.
긴장하셨네요.
긴장할 수 있죠.
긴장될 수 있어.
근데 소변 누구야?
나도 지금 긴장했는데.
또 누구야?
응?
어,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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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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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바로 바로 오셨나봐요.
시작했네, 시작했어, 시작했어. 야, 이거 뭐 매너가 아니긴 해요. 예, 원래 공 할까요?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데
초고급급 화장실 속도 뭔데?
살짝 화장실 속도가 무슨, 예.
거의 빛의 속도네.
<laughs>
모강이 있나 본데?
나 이거 못 버틴다.
아이고.
아이고.
나 이거 빈결이거든?
괜찮아. 야, 50도 top 쪽이니까 조심해.
해보자.
나 지금 올라갈게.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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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을 수 있어?
잡나? 평타 한 대 더 치고.
이러면 bottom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50, 50 여기, 50
나이스.
Nice, nice.
여기. Bottom 빼야 돼, bottom 빼야 돼.
오케이, 오케이,
50 bottom 쪽
Bottom 빼야 돼.
오케이.
빠져야 돼.
걱정 no no, 걱정 no no.
나 시야 먹었어, 이쪽.
궁 썼어도 안 됐어, 그. 아, 너무 아픈데?
어, 아파. 그냥 아탈 자체가 너무 사기가 있어.
미드 50? 할 수 있어?
살 수 있어.
안 갈게.
그분 일로 오면은 딸 수 있을
이거 모데도 내려간 것 같은데 조심.
나 이쪽으로 가볼게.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오, 와!
아, 나이스.
Nice!
네.
누구야, 일로 와라. 누구야, 빨리 와라.
바로 갈게, 바로 갈게. Bottom 바로 갈게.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눈 박을게.
에코텔 있어, 에코텔 있어, 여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저
이거, 노텔.
오케이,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속박.
Bottom 압박해, 계속 압박해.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지금 빠질게, 나 빠질게, 나
아,
오케이, 오케이.
빠질게.
거기까지, 거기까지,
까비.
오케이,
나 빠져, 바로
거기까지,
오케이.
한다.
거기까지.
속박 걸었어, 속박 걸었어.
여기.
텔 탈게, 텔 탈게. 텔 탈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모데 봐줘, 모데 봐줘.
여기, 봐줘, 봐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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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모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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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데.
모대 죽여, 모대 죽여.
모데, 모데, 모데. 잡았어, 잡았어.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Nice, nice.
먹어, 먹어, 먹어.
나이스.
Bottom 밀어, bottom 밀어. 게임 끝났어, 게임
아,
Bottom 밀어, bottom
끝났어.
까비. 이거 바로
밀어.
밀어?
눌렀는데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핑퐁 좋았다. 핑퐁 좋았어.
아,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다 잘했다, 다 잘했다, 진짜.
시야 먹었어, 시야 먹었어. 라인 밀어볼게.
와드 혹시 있어? 가자.
플래시 빠졌어. 앞에 플래시 빠졌어.
가자, 가자.
아, 피했다, 피했다. 어, 어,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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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가리, 용가리, 용가리.
게임 끝났다. 용 먹어, 용 먹어.
점마,
때리라?
오케이, 바로 용으로, 바로 용으로.
노점마. 바로 여기 있다?
모데 안 보인다.
50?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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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갈공명.
어, 슬로우 걸었어. 어이구, 어이구, 탈리아 온다, 조심.
아이고, 미안, 미안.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탈리아 왔어? 탈리아 왔어? 탈리아 왔어?
차근차근 먹으면 계속 먹으면 돼.
안 왔지?
아니야, 안 왔어요.
나 빠질게, 빠질게.
야, 저녁 먹어, 저녁 먹어, 저녁 먹어, 저녁 먹어.
빠져야 돼, 빠져야 돼.
그거야, 저녁 먹어. 싸웠다, bottom 싸웠다.
맞춰야 돼, 맞춰야 돼, 맞아야 돼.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가곤 있어, 가고 있어. 뒤에 탈리아가 먼저 도착한다. 야, 얘가 타리 궁 빼고, 타리 궁 빼고.
걱정하지 마. 이거 내가 보고 있어,
더
천천히, 천천히
보고 있어, 있어.
들어오면 하자, 더 들어오면 하자.
해봐, 천천히 해봐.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상대 뺀 거 다 뺐어.
천천히, 천천히. 나 전령 있어서 천천히 하자.
치속을 써, 빠졌고, 탈리야 빠졌고.
침착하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다이브 각도 볼 수 있어.
따라 들어가고 있어. 전령, 전령 깔, 전령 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어, 전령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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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전령 까고 이거 2차 타까지 밀 수 있어.
전령 쿨이야, 쿨이야, 쿨이야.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이거 top 안 보인다. 이제 슬슬 텔 갖고 오는 듯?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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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스.
오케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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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Top 밀다가 존나 탑
2차까지, 2차까지.
Good, good.
2차까지.
그냥 여기 다 털어놔. 개구리나 먹자.
상대 정글 다 먹어.
형 먹어, 형 먹어. 따윤이 형 정글 먹어 그냥.
먹어.
Bottom 밀어, bottom 밀어.
top 안 보여요?
이게 휴.
내 스나랑이 이렇게 귀여울 리 없어. 완독했는데 이거. <laughs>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나이스!
뭐야,
나이스,
뭐야, 이거 그냥.
뭐야.
나이스.
탈론이 그냥 씹어 먹는 거 뭐 할 게 없어.
그거 갖고 앞에 왔다, 앞에 왔다.
나 죽진 않아, 나 죽진 않아, 나 죽진 않아.
죽지만 마, 죽지만 마.
오케이.
나 갈게, 따라갈게.
다 왔어, 다 왔어.
뒤쪽으로 갈게.
어, 플래시 맞다. 머리 노플.
잡았, 잡았, 잡았,
나이스.
나이스.
예, 나이스.
잡았어. 이것도 잡아.
50 개피, 50 개피.
뭐야, 이거.
아, 이건 안 되겠다, 이건 안 되겠다.
Bottom 듀오 여기 있어요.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야야야야, 이거
쳤는데,
아, 아까운데,
물만한데?
쳤는데.
아까운데?
까비, 까비.
어, 진짜 존나 긴데, 속박.
됐어, 됐어, 됐어. 잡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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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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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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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뭐냐고, 진공.
Good.
뭐냐고, 공 진짜. 애쉬공 뭐냐고.
그걸 맞추네?
제제.
GG다, GG.
어, 뭐야, 그지? 아, 이거 진짜 우리 팀
와.
나이스.
다 너무 잘했다, 이거 엄마.
와, 너무 잘했다.
야.
어그로 킹콩이 너무 좋았어요, 다들.
야, 완벽합니다. It's perfect.
와, 진짜 다 좋았어요.
와, 너무 좋았다. 다들 봤는데 초반 전투로 확확 굴리는 게 너무 좋았어요.
이 사람들 뭐야, 진짜 JDG가 됐잖아.
초반 전투로다가. 에코는 완숙이네요, 완숙.
고맙습니다.
이거 3판 2선인가요?
아, 이제 예, 3판 2선 아닐까요?
모르겠어요.
3판 2선인 것 같아요.